옥상에 지붕 하나 잘못 설치했다가 매년 수백만 원씩 이행강제금 내시는 분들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심지어 집을 팔려고 하는데 불법 건축물로 등재되어 있어서 매매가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에이, 설마 내 집 옥상에 지붕 하나 다는데 그게 무슨 문제겠어. 바로 이런 생각 때문에 나중에 큰 낭패를 보시는 겁니다. 오늘은 옥상 지붕 설치할 때 꼭 알아야 할 합법 조건과 불법이 되는 경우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건축법상 지붕을 설치하면 건축물의 면적, 높이, 층수가 바뀝니다. 내 집인데 왜 마음대로 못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내 집이라도 허가 없이 지붕을 설치하면 무단 증축으로 처리되죠. 어떤 경우에 불법이 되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난간보다 지붕이 높은 경우. 기존 난간 높이보다 지붕이 높으면 건물 높이가 증가해서 증축으로 간주됩니다. 둘째, 지붕 높이가 일 점 팔 미터 이상인 경우 지붕 아래 공간이 일 점 팔 미터 이상 되면 사람이 활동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보기 때문에 별도의 층으로 간주됩니다. 셋째, 고정형 철제 구조물을 설치할 경우 탈부착 가능한 임시시설이 아니라 철제를 고정 설치한 반영구 구조물은 건축물로 분류됩니다. 넷째, 지붕 아래 공간을 활용하는 경우 창고, 사무실, 공방 등으로 사용하면 용도 변경과 무단 증축 두 가지 위반에 모두 해당됩니다. 다섯째, 신고 없이 시공한 경우 이는 건축법 위반으로 시정명령과 벌금 대상이 됩니다. 실제로 적발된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한 주택 옥상에 철제 구조물과 강판으로 지붕을 설치했는데 높이가 이 점 이 미터였습니다. 그 아래 공간에는 탁자를 배치하고 전기선과 조명까지 연결해서 창고로 사용하고 있었죠. 이 경우 당연히 문제가 됐는데요. 무단 증축으로 판정되면서 시정명령, 이행강제금, 철거명령이 동시에 내려졌고 결국 모두 철거해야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합법적으로 설치할 수 있을까요? 첫째, 난간보다 지붕이 낮은 경우 기존 난간 높이보다 지붕을 낮게 설치하면 높이 증가가 없어서 증축이 아닙니다. 둘째, 지붕 평균 높이가 일 점 팔 미터 이하인 경우 경사 지붕을 일 점 팔 미터 이하로 낮게 만들면 층수나 건축 면적에 포함되지 않아 증축으로 보지 않습니다. 셋째, 지자체에서 가설건축물 인정할 경우 일부 지역에서는 관련 조례가 있는데요. 세종시의 경우 이십 년 이상 된 건물의 누수 방지 목적이라면 가설건축물 신고만으로 비가림 설치가 가능합니다. 단, 각 지자체마다 규정이 다르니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불법으로 적발되면 어떻게 될까요? 주로 주민민원으로 적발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요즘은 항공사진으로도 옥상이 다 보이기 때문에 항공 촬영으로 적발될 수 있습니다. 적발된다면 가장 먼저 시정명령이 나옵니다. 원상복구, 즉 철거하라는 명령이죠. 그 다음이 정말 문제인데요.
이행강제금이 부과되는데 이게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철거할 때까지 반복해서 나오죠. 게다가 건축물 전체가 불법으로 등재되는데요. 그러면 매매도 쉽지 않고 대출도 어렵습니다. 물론 나중에 정식으로 절차를 밟아서 허가를 받으면 합법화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구조도서, 도면, 구조안전 확인서 등을 준비하려면 비용이 만만치가 않다는 게 문제이죠. 합법적으로 설치하려면 이것만은 꼭 확인하세요. 첫째, 옥상 비가림 시설은 무조건 관할 건축과에 먼저 상담하세요. 지역마다 조례가 다릅니다. 둘째, 프레임 구조, 높이, 사용 목적에 따라 합법 여부가 결정되니 꼭 확인하세요. 셋째, 다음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경사 지붕의 평균 높이를 일 점 팔 미터 이하로 만들고 지붕 아래 공간을 전혀 사용하지 않으며 지붕이 기존 난간보다 낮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같은 옥상 지붕이라도 어떻게 설치하느냐에 따라 합법이 되기도 하고 불법이 되기도 합니다. 기준을 알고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인 거죠. 옥상에 지붕 설치를 계획 중이시라면 시공하기 전에 반드시 관할 건축과에 문의해보세요. 합법 기준에 맞춰 안전하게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